우리 주변에 두 번째 삶을 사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많은 분들은 재활용품이나 중고 제품을 떠올리실 텐데요. 이 외에도 버려진 물건들에게 두 번째 삶을 선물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업사이클링에 대해 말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은 업사이클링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나요? 업사이클링이란 업그레이드와 리사이클링이 합쳐진 말입니다. 기존에 해오던 리사이클링에 색다른 디자인, 활용도와 같은 가치를 더한 것이죠. 리사이클링은 재활용의 가치가 다하면 다시 쓰레기가 되지만 업사이클링은 전혀 새로운 제품으로 탄생한다는 점에서 재활용의 한계를 뛰어넘습니다. 우리말로는 새활용이라고 하죠. 망가져서 더 이상 쓰지 못하는 자전거 체인으로 만든 팔찌, 바닷가의 조개를 이용해 만든 액세서리 등 다양한 모습으로 변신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두 번째 삶의 브이제이 손영림입니다. 업사이클링은 재활용에 비해 상대적으로 덜 알려진 개념입니다. 하지만 업사이클링 제품의 국내 시장 규모를 보면 이천십삼 년 이십오억 원에서 이천십오 년 백억 원대로 급성장했습니다. 이는 이 년 만에 네 배나 성장한 것이지요. 이십, 삼십 대의 소규모 창업 이외에도 코오롱, 쌈지와 같은 국내 패션 브랜드에서 윤리적 전문 패션 브랜드를 자체적으로 런칭하는 사례도 늘고 있어 업사이클링에 대한 관심도 더욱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럼 업사이클링에 대해 한번 알아볼까요?
업사이클링에 대한 시민들의 인식을 알아보기 위해 간단한 설문조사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이 팔찌는 무엇으로 만들어졌을까요? 정답은 카시트 가죽입니다. 업사이클링 기업 레코드에서는 운동화끈, 폐가죽 등의 재료를 이용한 업사이클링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시민들은 이 제품의 재료가 무엇인지 알아맞힐 수 있을까요?
지금 육안으로 언뜻 보니까 가죽 제품 같은데요. 흰색하고 검정 그 가죽으로 만든 것 같아요.
헝겊이나 뭐 이런 어떤 플라스틱 계통 같은데.
어, 가방 같은데요?
어, 가죽 같이 보이는데.
약간 종, 종이 같은 같아요. 네, 종이 같아요.
혹시 분리수거된 종이로 만든 건가요?
자동차 시트?
어, 종이 아닌가요?
고무줄이나 그런 거 못 쓰는 줄을 새로 만드신 것 같아요.
질문한 결과 아홉 명 중 한 명만이 정답을 맞췄습니다.
저는 좋은 반응이라고 생각해요. 사실은 제가 필리핀에 있거든요. 필리핀에 있는 사람들은 뭐 업사이클링은 아니더라도 폐, 페트병 이런 걸로 바닥 까는 걸 만들더라고요. 그냥 있는 그대로 이렇게 끼워서 괜찮네 생각을 했었거든요.
지금 이 제품을 보니까 정말 우리가 작은 것을 버려지는 것을 활용해서 업사이클을 좀 더 부각시키고 좀 더 기술을 또 혁신시켜서 이런 어떤 크게 우리가 영리적으로라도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재활용으로 또 다른 생산물을, 나무를 베가지고 뭐 물건 만드는 것보다는 재활용을 통해서 좀 절약하면서 쓸만한 물건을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훨씬 더 유익할 것 같고요.
어, 되게 좋은 취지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어, 네, 긍정적으로 <laughs> 생각 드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아직까지 뭔가 되게 대중적으로 알려진 게 없어서 아직은 약간 아리까리한데 그래도 되게 잘 알려진다면은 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있는 것 같아요.
이곳은 서울시 노원구에 위치한 소셜이큐입니다. 소셜이큐는 환경형 사회적 기업으로 사회 문제 해결을 위한 다양한 콘텐츠 제작 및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업사이클링의 매력을 알리고 업사이클링 문화 확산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일반 시민들을 대상으로 하는 체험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어 많은 시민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제가 소셜이큐에서 직접 업사이클링을 체험해보겠습니다. 소셜이큐는 바다 유리를 액세서리로, 폐가죽을 카드 지갑으로 만드는 등 일상생활에서 버려지는 소재들을 활용하여 저렴한 가격으로 다양한 제품들을 만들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제가 오늘 체험할 청바지 구사일생 프로젝트에서는 못 입게 된 청바지를 활용하여 액세서리를 만들 수 있는데요. 그럼 한번 가볼까요? 밑그림 그렸습니다. 다 오렸습니다. 단추 달기.
아, 감사합니다. 득템. 브로치를 이렇게 달아볼게요. 음, 꼬매서 다는 게 아닌가 봐. 아우, 자랑, 너무 좋겠다. 괜찮아. 청바지를 업사이클링해서 만든 물고기 모양 브로치 완성을 했습니다.
네, 청소년이랑 같이 있는 대안학교에서 있는데요. 아이들과 공부를 하게 되면서 아, 좀 더 배워봐야겠다라고 생각했던 개념이기도 하고, 우리가 지속 가능한 우리의 삶의 주체로서 배워야 되는 덕목이 아닐까 생각하고 있는 즈음입니다. 그래서 오게 됐어요. 요즘 이제 직접 만들어 먹는 요리에 대한 관심이 되게 큰데, 어, 식재료들을 잘 활용하는 법을 실천하고 있어요. 뭐 가령 짜투리 채소들을 활용한 육수, 아 육수가 아니겠죠. 채수 이렇게 내는 법들, 그리고 이제 채료, 채소, 채소들 본연의 맛을 내기 위한 그런 작업들을 해보고 있어요.
경기도 광명시에 위치한 광명 업사이클 센터는 광명시와 문화체육관광부의 폐산업단지 문화재생 사업의 일환으로 시작됐습니다. 광명 업사이클 아트센터는 디자인 교육, 다양한 이벤트를 통해 시민들에게 업사이클링을 친근하게 소개하고 있는데요. 이곳에선 버려진 물건들이 디자이너들의 손길을 만나 다양한 주제의 아름다운 예술작품으로 탈바꿈되고 있습니다. 착한 예술품들은 광명 업사이클 센터 일 층에 전시되어 많은 시민들이 업사이클링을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광명 업사이클 아트센터는요, 전국 최초로 만들어진 업사이클 센터예요. 그러니까 업사이클이라는 의미가 사실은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져 있는 상황에서 저희가 광명 업사이클 아트센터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업사이클이란 무엇인가, 그다음에 업사이클은 과연 왜 해야 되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된 거죠. 그래서 학생, 또 시민들, 또 이런 어떤 그 공무원분들, 많은 분들이 저희 공간에 오셔서 과연 업사이클이 뭐고 또 왜 우리가 앞으로 이 업사이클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많이 알고 가셨어요. 앞으로 업사이클은 사실 우리 삶 속에서 하나의 어떤 그 반드시 해야 할 실천? 생활 속에서 해야 되는 실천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어떤 고갈되어는, 고갈돼가는 자원, 그 다음에 환경적인 문제, 이런 것들은 앞으로 우리 사회의 가장 큰 문제로 두각될 거고, 그 문제를 해결하는 하나의 방법으로서 사실 업사이클은 굉장히 중요한 활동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는 특별한 어떤 취미 활동으로 업사이클을 하고 있지만 사실은 앞으로 매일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밤 잘 때까지 우리는 업사이클을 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취미 활동을 넘어서 산업으로도 이어져야 되고 또 이런 제품들을 우리가 삼으로써 어떤 기업들이 일어나서 업사이클의 좋은 인프라가 조성될 것으로 저는 기대하고 있어요.
바오는 바르셀로나 거리에 버려진 배너들을 이용해 여러 가지 제품을 만들고 있는 업사이클링 기업입니다. 이곳에선 버려지는 것들을 위한 두 번째 기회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업사이클링한 각종 가방과 지갑을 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수공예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똑같은 디자인이 없는 데다가 재질의 내구성이 좋고 방수 기능까지 있어 그 매력을 더합니다.
원래 평소에 남들과 좀 다른 제품을 사용하는 걸 좋아했어요. 뭐 물론 업사이클링 제품이 뭐 친환경적이고 뭐 이런 특징이 있지만 더 중요한 거는 남들과 다른 자기만의 제품이라는 느낌이 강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제품을 어, 나만 쓰기보다는 좀 다른 사람한테 좀 널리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은 마음에 시작을 하게 됐어요. 어, 제가 처음에 시작했을 때만 해도 사실 왜 이렇게 쓰레기가 비싸 뭐 이런 식의 좀 안 좋은 인식이 많았었어요, 사실은. 그래서 또 비싸다, 뭐 이렇게 더럽냐 뭐 이런 인식이 많았는데 제가 이 년 정도 좀 넘게 이 일을 해오면서 사람들 인식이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점점 매니아층도 생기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아침 일찍 찾아오셔서 구매하시는 분도 점점 생기고, 그래서 그러면서 좀 보람을 느껴요.
업사이클링의 초기 인식은 부정적인 반응이 대부분이었습니다. 폐기물로 만든 제품인데다가 가격까지 만만치 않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최근 가치 있는 소비에 대한 관심이 늘어가고 직접 만든 개성적인 희소품이라는 점에서 업사이클링에 대한 소비가 늘어가고 있습니다. 환경도 업그레이드, 소비의식도 업그레이드하는 업사이클링. 똑똑한 소비가 아닐 수 없겠죠? 여러분들도 업사이클링에 관심을 가지고 집에서도 할 수 있는 간단한 업사이클링에 도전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안녕 두 번째 삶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